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익숙하시던 김종일 기자를 빼버리고 요즘 장안의 화제인 주린이들의 구원주 초보 재테크러의 아버지인 돈쌤을 모시고 왔습니다. 독자 여러분들한테 보다 더 재밌고 빠른 좋은 정보 알려드리려고 발빠르게 섭외했는데요. 우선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예. 저는 돈 이야기하는 돈쌤 정현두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요즘 2030 세대를 중심으로 그야말로 재테크 광풍이 불고 있죠. 그중에서도 주식에 대한 열기가 가장 큰데요. 내가 한 달에 버는 월급만으로는 부동산이나 이런 자산을 축적할 수 없다는 그런 위기감이 반영된 결과인 것 같습니다. 돈쌤도 요즘 재테크 하시죠?
뭐 저야 뭐 재테크가 직업이니까요.
네.
네, 늘 하고 있는 겁니다.
요즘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뭐 사실 재테크라는 게 가장 대표적인 게 주식, 그리고 이제 부동산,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대안 투자라고 할 만한 것들은 뭐 경우에 따라서 금이 있을 수도 있고 뭐 그런 게 있을 수 있는데, 주로 이제 저는 뭐 주식이 있고, 주식은 이제 키우는 목적으로 많이 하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자산을 담는 그릇으로는 이제 부동산을 하고 있죠. 예.
혹시 수익률이 어떻게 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수익률이라는 게 이게 시기마다 좀 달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몇 프로라고 말하기에는 그 펀드 매니저들 같은 경우는 이제 벤치마크를 비교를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코스피가 올해 20% 올랐는데 자신이 15% 수익을 냈으면 잘했다고 해야 되는지 조금 약간 모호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걸 하는데 지금 연초 대비로 이제 연말이니까 연초 대비로 보면 뭐 코스피는 10% 조금 안 되게 올랐고, 이제 코스닥은 좀 많이 올랐다가 좀 했는데도 한 20 몇 프로잖아요. 그거보다는 훨씬 높은 상황인 거고, 제가 지금 대표적으로 많이 가지고 있는 뭐 종목 얘기해도 되나요?
네, 너무 좋습니다.
아, 예, NAVER의 진입 단가가 14만 원이 채 안 된다는 거 말씀드리면 대강 계산이 나올 것 같아요.
와우.
네.
제가 지금 카카오를 평단 32만 원에 들어갔는데 어제 보니까 33만 원까지 떨어져가지고 지금 맨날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32만 원이요? 아, NAVER도 지금 34만 7천 원까지 갔다가 지금 한 20% 가까이 조금 조정을 받고 있죠. 근데 뭐 조정이라고 생각하지 뭐 완전 하락장이라고 생각하지 않으니까.
돈쌤이 이렇게 재테크 여러 가지를 하고 계시는데 그중에서도 내가 이 재테크를 할 때는 이런 걸 제일 많이 참고를 한다. 나만의 재테크 철학은 이런 것이다. 라는 게 있다면.
뭐 사실 철학이기보다는 가장 제일 원칙 같은 경우는 시장에 돈이 풀리고 있느냐 아니면 시장에서 돈이 빠져나가고 있느냐를 봐야 되는 거거든요. 이번에 코로나 이후로도 이제 사실 우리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주식도 그렇고 부동산도 그렇고 오히려 더 올라 버렸잖아요. 코로나는 아직도 여전한데 사실은 그 이제 돈이 많이 풀렸기 때문인데, 그래서 재테크가 가장 중요한 거는 특히 중요한 미국에서 지금 돈을 풀고 있는지, 쉽게 말해서 금리를 인하하거나 아니면 양적 완화를 하고 있거나, 아니면 그 반대이거나를 지금 먼저 체크하는 게 가장 1원칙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일단 내가 재테크를 하면서 참고하는 지표는 미국의 금리다 라고 정리를 하면 되나요?
미국 금리도 있고요. 뭐 그리고 달러의 흐름 같은 거죠. 뭐 달러 인덱스, 우리로 치면 이제 환율 같은 거겠죠.
음.
그래서 그 지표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이제 쉽게 말해서 시장의 유동성이 확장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 지표들을 먼저 체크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가장 대표적인 게 뭐 금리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근데 사실 뭐 환율이나 금리나 이제 막 재테크를 시작하는 저희 같은 사회 초년생들한테는 되게 어려운 게 사실이거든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사회 초년생들이 이것만큼은 진짜 알아야 된다라는 거를 저기 돈쌤께서 저술하신 이 돈워리 스쿨이라는 책에서는 일단 급여 명세서부터 파악하라 라고 조언을 해주셨어요.
네, 네, 네. 일단은 이제 우리가 처음에 생각하는데 얼마 받느냐 뭐 이것만 관심이 있잖아요.
음.
근데 사실 돈을 받아도 명세서에 보면 뭐 칸이 되게 많고 뭐 어찌됐건 뭐 이렇게 해서 한 뭐 예를 들어 250만 원이다 라고 하면 그것만 생각하는데 같은 250이라도 어떤 그 항목으로 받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퇴직금 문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물론 그걸 우리가 안다고 해서 다 바꿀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기본급이 좀 높아진다면 나중에 퇴직금이라든가 이런 것들에서 훨씬 유리한 부분이 있으니까 이제 그런 것들은 좀 알고 가야겠다. 돈을 어떻게 받는지, 나의 월급이 어떻게 구성되고 있는지는 일단 좀 알아야 되지 않겠나는 생각에 그걸 가장 먼저 챕터로 뽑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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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쟁에 나가기 전에 내가 총알이 몇 개인지는 알고 가야 되니까.
음. 뭐 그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 총알이 예를 들어 이 총에 쓰는 건지 저 총에 쓰는 건지는 좀 알아야 되지 않을까.
음. 음.
그리고 사회 이슈도 되게 많잖아요.
음.
뭐 예를 들어서 뭐 좀 기아 자동차나 이런 데서도 여러 가지 통상임금 이런 거 이슈가 많은데 왜 저렇게 오랫동안 싸우는가는 사실 나의 급여 명세서에도 거기 나와 있거든.
음.
이게 상여급이 기본급이냐 아니냐, 기본급의 성격을 갖고 있느냐 아니냐, 좀 복잡한 이야기 나올 수 있는데 그래도 이게 내가 어떻게 받는 것이, 그리고 또 여기도 제가 계산법하고 다 적어놨는데 아르바이트를 먼저 하시는 친구들이 많잖아요.
음. 음. 음.
그럴 때 내가 지금 최저임금을 받고 있는지 계산하기가 쉽지 않죠. 그냥 일한 시간 곱하기 최저임금 하면 되지 않을까 하는데 뭐 주휴수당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함수가 있기 때문에 좀 그런 거를 간단하게 계산해 본 방법도 넣어뒀으니까 자기가 일한 만큼의 권리는 받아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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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 다만 얼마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자기의 권리를 그냥 복잡하다는 이유로 포기하는 버릇을 처음부터 들이면 안 되는 거거든요.
음.
그 취지에서 제가 적어뒀습니다.
음. 여러분, 급여 명세서 읽는 정확한 방법은요, 저희가 후속 영상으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의 급여 명세서를 이제서야 들여다보니까 너무 많은 세금이 나가고 있더라고요.
네. 네.
가뜩이나 쥐꼬리만한데 이게 세금까지 나가버리니까 정말 새똥만해져가지고 <laughs> 그래서 세금이 너무 많이 나가는데 이걸 줄일 수 있는 꿀팁 같은 거 좀 알려주신다면.
네. 네. 세금을 줄이기는 사실 뭐 죽음하고 세금은 뭐 가장 확실한 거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세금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그리고 사실은 그렇게 많지가 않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연말 그 급여 연말 정산할 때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들을 좀 해서 조금 더 받을 수는 있겠지만 사실 세금을 줄이는 것보다는 내가 낸 세금을 좀 활용하는 쪽으로 가는 게 낫죠.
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가 시간을 보낼 때 뭐 운동 같은 걸 할 때도 뭐 우리 세금으로 지어진 것들이 많죠.
음.
공공공원이라던가 뭐 도서관이라던가 이렇게 나라가 세금 걷어서 해주고 있는 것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어쩔 수 없이 냈다면 낸 걸 최대한 좀 활용하자 이런 마인드를 가지는 게 좀 좋다고 봐요, 저는.
네, 월급에서 가장 많이 떼어가는 부분이 아무래도 국민연금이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저희 같은 사회초년생 같은 경우에는 국민연금을 사실 불신하는 기조가 좀 많거든요. 저희는 많이 내고 적게 돌려받는 세대일 뿐더러 국민연금이 언제 또 고갈될지도 모르니까 그래서 국민연금에 대한 입장이 어떠신지.
음. 특히 사회초년생일수록 받을 날짜가 너무 많이 남았으니까 나중에 설사 많이 준다고 해도 지금 와닿지가 않는 게 사실이고, 그리고 이제 국민연금을 우리나라가 처음 도입할 때만 해도 사실 이렇게 젊은 친구들이 작고 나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빨리 늘어날 거라고는 사실 누가 예상을 했겠습니까?
음. 네. 아무도 예상 못했죠.
그래서 예전에 비해서 지금의 사회초년생들이 좀 불리한 건 사실이긴 하죠. 이제 받을 수 있는 나이도 좀 점점 멀어지고 있고, 근데 이건 뭐 세계적인 추세다 보니까. 근데 사실 안 내고 싶다, 뭐 줄이고 싶다 하더라도 뭐 월급쟁이 입장에서는 유리지갑이니까 이제 그 방법이 없잖아요.
음.
그래서 일단은 뭐 그냥 저는 과태료 낸다고 생각하고 <laughs> 내고 있습니다.
음. 음.
고갈이 되지는 않겠지만 뭐 최악의 방법은 걷어서 모아놓지 않고, 지금은 이제 미리 걷어서 모은 다음에 나중에 나눠주는 방식이잖아요.
음.
나중에 되면 걷어서 그냥 그 자리 거기서 바로 나눠주는 형태로 바뀔 수도 있고, 국가가 한 약속이기 때문에 만약에 고갈됐으니까 뭐 안 줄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떤 국민이 이제 국가의 정책에 동조를 해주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이제 좀 떨어준다 하더라도 그래도 최소한의 방법으로 이거라도 하지 않으면 하지 않는 것들로 좀 생각을 해서 이만큼은 그냥 가져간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가장 사회 초년생들일수록 사실 좀 유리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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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국민연금이 이제 뭐 30몇만 원이 한 개고 그 이제 10만 원 정도가 이제 가장 작은 건데, 그 가장 작은 거를 생각해 보면 그냥 은행 적금 넣는 것보다 훨씬 유리한 건 맞거든요.
음.
그래서 그냥 꽤 오랫동안 내가 이거 아니면 적금을 잘 안 할 것 같으니 나라에서 나를 강제로 적금을 넣게 하는구나라고 생각해도 크게 무리는 없다.
음. 음.
뭐 30몇만 원 넘어가고 뭐 4, 50만 원 넘어가지 않는 이상은 이제 뭐 그렇게 아까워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예.
그러면 국민연금 말고 돈쌤께서 혹시 개인연금이나 IRP 같은 거 하고 계신가요?
예, 국민연금은 말 그대로 뭐 싫든 좋든 해야 되는 부분이 없잖아 있는데, 그것만으로는 소득 대체가 안 된다는 건 국민연금에서도 인정하는 부분이잖아요.
음.
그에 대해서는 이제 꼭 뭐 그게 연금 상품이든 IRP를 활용해도 좋지만 일단 장기적으로 뭔가를 좀 모아가는 상품이 꼭 필요한 건 사실이죠. 네, 그거는 사람마다 뭐 다닌 업체에서 뭐 퇴직연금을 하고 있다거나 아니면 개인이 IRP를 한다거나 특히 좀 소득이 좀 높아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세금이 정말 높아지거든요.
음.
우리나라도 소득세 같은 경우는 약간 그 소득공제를 받게 되면 이제 거의 면세점이 연봉 3,800 이하면 거의 사실상은 내지 않거든.
음. 음.
예, 다른 간접세들은 많지만. 이제 그 넘어가게 되면 이제 세금을 줄이는 방법으로서 이제 장기 상품을 이용하는 거는 이제 절세 차원에서도 나쁘지 않아요. 네.
음. 그럼 3,800이 안 되는 사회초년생들은 IRP를
뭐 지금 먼저 하기보다는 일단 국민연금이 시작이 됐을 거고요. 그리고 가장 기본이라는 뭐 청약 같은 것도 뭐 작은 금액이라도 일단 시간을 버는 것도 중요한 부분이니까 물론 이제 뭐 몇십만 원씩 넣어버리면 도중에 이제 돈을 뺄 수가 없잖아요.
음.
청약 통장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것들을 잘 좀 역할 분담을 해서 작게나마 이제 시작을 해보는 게 중요한 거죠.
음. 음.
젊은 친구들이 제일 유리한 게 돈은 없지만 시간이 많다잖아요.
네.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작전을 짜야죠.
음.